와, 이거 정말 예쁜데?
요정들이 사는 마을 같은데?
허허.
우리 마을에 잘 왔소.
어? 뭐야? 요정이네? 잠깐만요. 찍어도 되죠?
숲이 잠든 그 틈 사이 빛이 나를 불렀어.
와, 이거 정말 이쁜데?
고요한 숲속 반짝이는
열고 지나가면 우리 마을이요.
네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별의 숲, 작은 문 뒤에 노래하는 숲.
반딧불이들이 가득하네요.
어서 오시오.
어?
여기가 우리 요정들의 놀이터라오.
손을 내밀면 사라지는 시간, 그
정말 아름답다.
애들아, 인사해라.
안에 내가 스며들어.
와, 완전 귀여워.
기찻길 위로 별이 흐르고 요정들의 웃음이 번져.
멋있지?
나도 몰래 꿈이 열려 빛으로 물든 밤의 문.
네, 기차 한번 타볼 텐가?
그래요, 타보고 싶어요.
달빛이 손끝에 내려앉고 바람은 이름을 잊은 채 춤춰. 잠들지 마 이 노래 끝에.
하나, 둘, 셋. 어? 저기 봐. 우와, 이쁘다.
새벽보다 먼저 깨어날 꿈, 요정의 손이
어,
내 맘에
이야, 너무 많이 마셨는데? 와, 아주 졸리네.
사라져 사라져.
뭐야? 내가 잠든 거야? 여기 신기하네.
형, 사진 안 찍어요? 멍하니 뭐해요?
뭐야? 야, 햇살이 참 따뜻하네.